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은 어, 시길 일 서버 중립해방전쟁 어, 진행 중입니다. 현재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은 원래 라인이었던 그 산악회 프론티어가 빠졌어요. 이게 오류라서 지금 안 빠진 걸로 돼 있는데 산악회 프론티어가 빠지고 이, 이 서버로 지금 침공을 갔습니다. 이 서버로 침공한 상태. 그래서 이 서버에서 그 기존의 반항 세력이었던 엔터, 엔터가 요번에 그 파괴왕 캐릭터를 데려오고 뭐 각종 각 서버의 반항분들을 모아가지고 좀 세력을 규합했었거든요. 그래서 성을 먹고 했었는데 거기를 싹 밀어내고 나니까 어제 엔터가 런했습니다. <laughs> 엔터가 런해가지고 지금 시길 일 서버로 온 상태, 여기 애국이라는 결사로 들어온 상태가 들어온 분들이 지금 시길 이 서버의 엔터 연합 분들입니다. 요분들이 뭐 최종적으로 어떻게 갈지 모르겠는데 여튼 시길 일 서버로 넘어와서 현재 론도 대성체를 점령했습니다. 론도 대성체 저희가 떠나기 전에 북해결사로 먹어놓고 왔었거든요. 여기를 먹었습니다. 여기를 탈환하는 어, 전쟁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길 일 서버의 중립이었던 호그와트, 악바리, 수호, 화랑, 하이랭커, 소수정예 이렇게 참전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수호랑 화랑이 그 쟁을 걸었어요. 쟁을 건 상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요 부계정으로 가지고 있는 제 친한 동생이 하던 캐릭인데 다 끝나고 넘어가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다가 이런 거를 좀 중계할 수 있게 됐네요. 예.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남았네요. 전력은 조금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캐릭들이 기존에 반항에 있던 그 오 서버 반항 분들도 있고 이 서버 반항 분들도 있고 일 서버에 반항하시던 그 한국 분들도 있고 어, 레벨이 좀 높습니다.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예. 육십육 렙 캐릭도 둘이 있고 육십오 렙 캐릭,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용 캐릭 정도는 없는데 어쨌든 라인 축에 들어갈 수 있는 캐릭들이 좀 많이 있고, 어, 중립분들은 레벨이 조금 낮은 상태죠. 네, 낮은 상태. 근데 요거를 인원빨로 좀 극복할 수 있는가, 어, 그 부분이 좀 관건인 것 같고, 저는 이게 좀 시시하게 끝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어, 론도 대성체를 먹어놓고 요거 성문 수리라든지 성문 강화를 많이 안 해놨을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인원빨로 쾅, 쾅 붙으면은 힘들 수는 있, 있을지 몰라도 지금 뭐 무지성으로 그냥 성문 치는 전략으로 가면은 꽤 빨리 시작에 끝날 수도 있겠다. 어쨌든 오십오 분 동안 계속 성문을 계속 딜하다 보면은 어, 꽤 시시하게 끝날 수 있겠다고 생각도 들고, 그렇게 되면 여기 지금 반항연합, 어, 지금 침공 들어온 반항연합에서 에테르가 없을 겁니다. 여기 에테르 치는 에테르가 부족해, 부족해가지고 다시 try 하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요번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십사만 잼을 둘러싼, 어, 전쟁, 그리고 시길 일 서버의 자존심을 건 전쟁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거점전 시작.
자, 어떻게 될까요? 일단 여기, 여기서 한 팀 가고 여기서 한 팀 갑니다. 아, 산토템 천천히 가는 거로 갔, 그 같이 가려고 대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어, 수호 산토템이 오면은 같이 가려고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막고 있네요. 예. 그러면 나는 여기서 출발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저기서 막고 있는 전략이면, 그죠? 아예 출발해버리면은 되잖아. 지금 소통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애국에서는 여기를 막는 전략으로 지금 들어간 것 같고, 우리가 공성을 두 개 선포했기 때문에 여기 가버리면 돼요. 예, 가버리면 그만이다. 시, 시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집결지가 변경되었습니다.
요 판단은 잘 모르겠네요. 이거 지연하는 방법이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에서 어차피 다 이쪽 루트로 오거든요. 이쪽 루트로 오기 때문에
집결지가 변경되었습니다.
보면은 수호도 이쪽 루트로 오고 여기도 이쪽 루트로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인간이 잘난 척 해봐야 인간은 내가 노예가 아닌가?
여기나 여기나. 어, 여기서 킬 따는 거 아무 의미 없거든요. 어차피 부활 무제한이고 산토템도 딜할 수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볼 때는 뭐 무슨 판단인지 모르겠네요. 뭐 제가 하는 거 아니니까. 네. 알바 너긴 하죠. 산토템을 좀 더 끌고 가주면 좋겠는데. 예.
인간이 잘난 척.
그 때문에 황금 사자가 쳐들어오는 건 아닌지 불안하군.
네, 애국에 요 킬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킬을 하고 있는 동안 가가지고 저 성문 깨버리면 되거든요. 뭔 판단일까요? <laughs> 미드 오픈 전략인가? 그러니까 여, 여기나 여기서 막는 전략이면 여기나 여기서 막았어야지. 다리에서. 여기서 막았어야지. 여기서.
이게 전력차가 좀 난다고 제 생각이 들기 때문에 모르겠다. 갑시다. 성문 깨러 갑시다. 또 인원이 우리가 갈렸죠. 그죠? 얘들 입장에서는 뭐 갈린 거를 잡는 게 낫다고 판단한 것 같은데 모르겠다. 산토템 끌고 갑시다. 뱁새가 어떻게 황사의 뜻을 알겠습니까? 깊은 뜻을 잘 모르겠네요. 저분들의 깊은 뜻을. 들어가자. 성문 수리를 많이 안 해놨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기 캐릭들은 뭐 저기 캐릭터 다 초대를 했겠죠. 산토템 박히면은 산토템이 밀릴 가능성이 좀 있으려나요? 그런 것도 좀 생각해야겠다. 저기 산토템을 못 가게 해놓고 여기 산토템 바뀌면 여기 산토템을 깨는 전략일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
지도에 표시된 첨탑을 파괴하십시오.
일단 첨탑 공격. 뭐 사건 벌어졌기 때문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병력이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터집니다. 어, 이게 레벨을 안 올려놨을 거기 때문에 아무리 대정체라고 해도 생각보다 빨리 터져요. 어, 오 분 늘어나네. 성문도 빨리 끝나고. 이러면은 이게 그냥 무지성 재단 찍고 넘, 넘어가는 게 막기가 쉽지 않을 건데. 결국 제가 볼 때 무난하게 먹힐 것 같은데요. 음. 공성전 엄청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첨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네 뭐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은데? 포기했나? 뭐지?
성문을 파괴하고
아, 산토템 패는 전략? 산토템. 산토템 터지면 어떻게 되나? 이 병력이 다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 산토템 따로따로 하고 그렇게 하는 전략이네요.
그죠? 너무 너무 털린다. 화랑, 화랑을 왜 때려?
성문을 파괴하고 제단을 점령하십시오.
아, 애국을 적대를 안 걸어놨구나 우리가.
적토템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산토템 터진다. 이러면 어떻게 나? 여기만 끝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애국을 적대를 안 걸어놔가지고 여기만 상황 끝날 거예요. 예. 여기만 상황 끝날 거고 지금 또 끌고 오니까 산토템 하나 어딨어? 요, 요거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쪽에 성문 다 깨놓고, 깨놓고 그 다음에 이거 지키면서 가면 될 것 같기도 해요.
성문을 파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는 시간 끝났는데 그 수호는 남아 있습니다.
산토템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수, 시간 끝났어요. 그죠? 아, 나 이게 너무 어렵다. 안 지켜가지고. 어, 밀렸고 그 다음 거를 가야죠. 성문이 뚫려 있을 거예요. 이 상태면. 후보결사의 산토템이 어디에 오고 있지? 음, 수호는 남아있는 그림이네요. 이게 한쪽을 밀었으니까, 저기 성문을 다 밀었으니까 여기서 그냥 무지성으로 계속 들어가도 되긴 해요. 여기 산토템이 터진 어, 인원들이 산토템을 지키고, 저기는 한 곳을 지연시키면서 따로따로 오면은 각개격파를 하겠다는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꽤 잘 먹혀 들어왔던 것 같고, 두 번째 산토템이 남아있다는 거. 아, 요거는 못 오게 좀 막겠다라는 전략인 것 같은데요.
깃털펜과 체험의 탑 수장들이 남매란.
전쟁 후부터 앙숙이지.
경계 대상이 근처에 있습니다.
그죠? 고로, 그렇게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내 캐릭터 저기가 안 지켜있을 거기 때문에 제구 이 새끼도 저건가? 아닌가? 때리던 거 보니까 나쁜 놈인 것 같기도 하고.
깃털 백년 회원들은
아, 중립해반전쟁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인원들이 조금 더 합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단계에서는 밀기 힘들 것 같고, 백서 캐릭을 때릴 필요가 없는데 요거 그 황검이 땡겨주면 좋은데 어, 지키기로 가는 것 같아요. 이쪽은 무리 안 하고. 백서 캐릭 나 빗방 뜬다. 어, 뒤에서 화랑이 어, 덮치고 있습니다. 어, 싸먹는 전략 싸먹히고 있어요. 정리되고 있는 분위기. 인원 다 모이면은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 예. 뒤쪽에서 저 화랑 인원들이 덮치면서 이쪽에서 합류한 것 같아요. 그죠? 아까 인원들 많이 정리되는 분위기였어요. 아, 풀도핑 한다는 게, 씨. 깜빡하고 있었네.
보스가 등장했습니다.
현재 공성 시간 어, 사십삼 분 남았기 때문에 시간 여유 있습니다. 아직 모른다. 야, 애들 막 뛰어가죠 지금. 바쁘죠? 산토템 바뀝니다. 산토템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위에 있는 거야, 밑에 있는 거야? 이쪽에 바뀌거든요. 오, 이거 모릅니다 아직. 과연 시길 서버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 이거 다 죽고 그냥 렙업, 렙업 구간으로 가야겠다. 킬로그 괜찮한데요? 어. 킬로그 괜찮해? 지금 뭐야 여기. 근데 공성, 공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산토템 어디, 어디 막았어? 이러면은 수호가 산토템 지키고 화랑이 저기 성문 치는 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적대 관계가 되었습니다.
위쪽에 뚫려있긴 하거든요. 위쪽에. 산토템이 어디 박혔지?
음, 천토템 여기구나. 자, 상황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또 낼, 몰려온다, 몰려온다.
적대 관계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인원수가 되니까 이기네. 빗나간다, 씨발. 뭐에 맞은 거야? 왜 나 때려? <laughs> 나를 왜 때려? 이러면 오히려 이득이죠. 풀피, 개꿀. 근데 상황 계속 보여드리면은, 어, 괜찮습니다. 괜찮게 밀고 있는 상태고, 지금 공성을 어느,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그건 모르겠네요. 성을 계속 밀어야 될 건데, 공성하는 팀을 짜가지고, 아, 완전히 입구까지 밀었어. 여기까지 밀었는데, 이거 몰라요. 얘네가 또 배려 탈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얘네가 결사귀환이 안 된다. 아, 그러네. 얘네 결사귀환 안 돼요. 어. 결사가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잖아. 유성에 들어가 있지 않잖아. 결사귀환이 안 된다. 막는 데서 좀 막아야 될 건데, 인원들이 또 합류해야 될 것 같아요.
됐고. 어디까지 진행했나 지금? 산토템 수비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로, 일로 들어가네 애들. 위로 가네. 아닌데. 애들도 급하다 지금. 안돼. 시길 일 서버 공성전 어떻게 될 것인가? 아,
단풍 넝쿨숲 깊은 곳에 가본 적 있어?
여기 점령을 안, 안 하고 그냥 저걸 했네요. 예. 침공을 했네요. 약탈했네, 약탈. 이거 아무도 못 먹는다, 이거. 야, 시길 일 서버 공성전 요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예. <laughs> 이거 이제 아무도 못 먹어, 이거. 어, 약탈로 했네요, 약탈로. 약탈로 한 게 전략적인 판단인지 뭐 어떤 건지는 모르겠네요. 예, 실수로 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약탈로 들어갔습니다. 자, 아, 시길 일 서버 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킬 로그 보면은, 어, 꽤 잘 싸웠습니다. 예, 꽤 잘 싸웠고, 이렇게 되면 여기를 이제 공성하는 거는 나중에 그 서버에 있으신 분들이 정리할 것 같아요. 약탈로 하면은 이게 그 고, 저걸로 엔피씨로 바뀌죠. 엔피씨로 바뀐 거고, 어, 이게 실수로 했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엘프 소유로 바뀌었고, 요거는 엘프 엔피씨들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어, 아무도 못 먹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저희도 저거 할 때 좀 빡셌거든요. 어, 요, 요렇게 되면 요 서버 하시는 분들이 날 잡고 혼돈보스 잡듯이 이렇게 해야 된다. 잘 봤습니다. 재밌었네요.